안녕하세요. 저는 신규 유튜버 김시연이라고 하고 제 옆에 있는 애는 제 동생 김수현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오늘 할 게임은 제 미래가 설명해 줄 겁니다.
형아!
자, 룰 설명 다 들으셨죠? 자, 그러면은 자, 어쨌든 벌칙 6개, 벌칙 6개, 좋은 거 6개 적으면 됩니다. 예. 아, 서로 거 보지 말고.
네.
좋은 거랑 벌칙 하나씩 보여줘야 하는 거 알지?
네.
평소엔 안 하던 존댓말 왜 지금 사용하니? 자, 어쨌든 바로 시작.
몰라요.
어쨌든 다 적었고 이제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이고. 야, 수연이가 먼저
굴리겠습니다.
굴리겠습니다. 할 시간에 굴려라. 뭐하냐?
다시.
아니, 세게 굴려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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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
아, 자, 확인.
살기 살고 살기 살고 있는 분장기.
돈 1,000원 주기. 머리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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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이거? 이거라고?
네.
상대방 물건 중 가지고 싶은 거 갖기. 좋은 거, 좋은 거. Nice, nice.
응? 왜 손끝만 걸릴까요? <laughs> 너무 아파요.
빨리 해. 왜?
<laughs>
빨리 해. 굴려, 굴려. 굴려, 굴려, 굴림판.
응. 응. 뭐야? 아, 아니지. 아, 이것보다 이거에 좀 더 가깝지 않아? 이거.
이게.
아니지. 아, 그거? 아, 알았어, 알았어. 과연 뭐가 나왔을지. 뭐 아무것도 안 쓰지. <laughs> 맞기, 맞기.
막기!
수연아, 맞춤법이 틀렸는데?
막기.
야, 맞기는 지읒이야, 지읒. 아, 근데 이건 지금 바로 할 수 있으니까 뭐 바로 자.
아니, 형, 내가 걸렸으니까 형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내가 맞아야지.
아하.
아! 왜 이렇게 약하게 때리냐? 너 이미지 관리하냐?
네.
아, 빨리 빨리. 아니, 재미를 위해서.
<laughs> 이거입니다.
어? 아, 아니지, 이거지, 이거.
이거.
나를 찍어.
<laughs>
잠자기요?
어.
예? 지금 할 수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띠링띵 띠링 띠링띵.
아.
제 차례입니다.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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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수연아.
라.
뽀비보, 비보, 뽀비보. 자. 따란. 뭐야, 이건? 오, 이거.
제가 할래요. 뭔가 내 거였어.
뭐야.
운동하기.
<laughs> 운동하기. 자, 팔 벌려 높이 뛰기 10개만 해, 10개만. 자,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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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자, 나 잘 찍어라.
카메라를
나 잘 찍어라. 나 잘리게 찍지 말고.
이렇게.
형 전체가 보이게. 아니, 너를 찍고 있잖아. 형 전체 보여? 형 전체 보여? 자, 어쨌든 보이든 말든 그냥 보여. 야, 다 보여? 고고싱! 요건가?
뭘까요?
에? 응? 떼불린 60초 동안 안 습기? 뭔 소리야 이게?
아, 태블릿 60초 동안 안 쓰기.
떼불린. 떼불린이 뭐야?
태블릿.
떼불린.
태블릿이야.
떼불린. 오.
갔어.
이거다 이거.
내가 뭘까요? 뭔가 형이 쓴 글. 내가 할래.
알았어.
브롤스타즈 하면 좋겠다. 브롤스타즈 뭐야 이거? 이거?
물풍선 맞기. 자, 이건 이따가 하고. 아, 잘 찍어줘 너. 야, 손 안 보이게 해라. 손 안 보이게.
응.
잘 찍히고 있어?
어.
아, 간다. 저 밑으로 간다. 저 밑으로.
네.
뭐야? 내 힘이 이렇게 약했었나?
이거
아니지. 이거 맞나?
이거예요. <laughs> 이거.
야, 이거랑 이거랑 좀 헷갈리는데 이거 여기였는데.
이거.
알았어, 알았어. 자, 과연
보여주세요.
홉수하기?
뭐라고?
홉수하기? 이거 뭐야 이거?
어.
발음하기도 어려워 이거.
어.
흡? 흡수? 아, 흡수?
아, 그 합숙하기.
합숙하기?
아.
야, 집인데 뭔 합숙이야? 야, 가족들끼리 합숙하는 거지. 흡숙하기는 뭐야? 흡숙하기.
이거
아니, 아니지. 이거. 이거다.
제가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뭐 형 거?
상대방 이름. 상대방 이름. 그러니까 너는 형 이름 김시연은
응.
하고 싶은 말에 하고 싶은 날 말 3번.
어.
김시연은 바보. 김시연은 멍청이 막 이렇게, 오케이?
어.
근데 예, 지금 할 수 있으니까 지금 해.
김시연은 바보. <laughs> 김시연은 안개말 뽀로로. <laughs> 김시연은 <laughs> 멍청이.
첫 영상이어서 봐준다 김수연. 아, 내가 적었는데 내가 하고 싶다.
카메라가 죽어가고 있어. 자, 간다. 아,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안 굴러가. 아, 내려가고 싶은데. 이건 원래 뒤에 있었잖아. 근데 여기 앞에 왔으니까 이거다.
뭘까요?
책 10권 읽기? 책 10권은 더 읽었어요.
나도 책 10권은 넘게 읽었어.
아, 어쨌든 짧은 책으로 읽어야겠다. 김수현 책.
내 거에서 가져가면 내 거에서 해야지.
김수현.
어딨어? 나 좀 되게 세게 할 건다. 가자!
되게 세게가 엄청 약한 것 같은데?
이건데?
과연?
내 청소하기!
정수해라 이따가. 아니다, 지금 해라.
물청소.
야, 내가 수건 여기다가 껴놨거든? 물 자꾸 흘릴까봐? 자, 이거 닦아. 닦아 청소해. 오케이. 자, 어쨌든. 고고고. 아, 저거 무조건 밑으로 간다, 이번엔. 차차차차차차! 그렇지! 안 돼!
이거였어.
아, 안 돼! 아니, 잠깐만. 이거 들면 무조건 물 다 빠져나오는데? 저기요. 아까 청소하기 걸리신 분. 수건 가져와봐. 따단딴딴. 떼면은 바로. 오, 여기 들어봐, 카메라 들어봐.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 딴딴. 천년사구부터 이게 뭔 난리람? 물이 다 흐르고 있어. 아직 물이 남아있고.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뭐가 걸렸지?
브롤스타즈 하기였으면 좋겠다. 형아, 내가 들어야지.
그림 그리 뭐야, 반대로 되는데? 뭐야?
그림
그림 그리기.
아? 내 차례.
그림 그리기.
내 차례. 나도 질 순 없다.
야, 잠깐만, 우리 걸 나눠야지. 아니, 걸려.
그리고 뭐냐? 청소 맞기. 아, 그래서 보니까 맞는 거 네가 맞아 했어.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했고. 상대방 좀 같이 오케이. 이거랑 1,000원 그거 같은데. 3,000원. 맞지? 어쨌든
있은 없어.
이거다 이거.
내가 할래.
뭐야? 뭐야?
나는 바보다.
나는 바보다 10번 외치기.
나는 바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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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바보다.
끝. 자, 끝.
이제 한 번만.
이건 수연이. 자.
아, 좀! 응?
어휴, 죄송. 갑작스럽게 그 촬영 잠깐 중단됨. 뭐고? 일단 얘 같죠? 얘는 과연? 돈 1,000원 받기!
뭐라고?
돈 1,000원 받기.
응?
그니까 아까 형이 쓴 거는 형이
차례.
응.
있어. 형 완전 세나?
그니까 형처럼 힘 좀 세게 줘. 갑자기 여기였거든? 마지막으로 떨어진 것이 이거다.
갑작스럽게.
아, 자꾸 떨어져.
돈 뺏어가기.
용돈 가져가기.
뺏어가기.
용돈 가져가기. 이. 알았어. 근데 나 지금 저금통에 있는 돈 1,000원인데. 진짜 보여줘? 이따 보여줄게.
아니.
응.
그냥 안 뺏어가면 돼.
에. 이 손 보이냐?
안 보여.
요것들 해보고 싶은데. 이거 너무 많았으니까 여기 가장 가까운 거.
될까?
형님 죄송합니다. 5번 하기? 안 되겠다. 예. 에이 진짜. 김수현, 너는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자, 가시죠.
이거.
뭐하냐?
나 3, 2, 1.
아이고.
어!
요거다.
아, 이거 아니야?
아니지, 여기 있었어.
그래.
뭘 자꾸 브롤스타즈야.
내가 써놨거든, 그거. 뭘까요?
원하는 거 시키기. 아, 형한테 원하는 거 시키는 거. 자, 지금 할 수 있으니까 지금 뭐 하고 싶어?
뭐 시킬까?
아주, 아주, 아주 행복한 고민이야.
아, 8비트 뽑아주기?
이미 너 8비트 있잖아.
뽑아주기. 아니, 프린터기로.
너, 아, 알았어. 아, 내 차례. 아, 죄송. 아, 김수현이 자꾸 아까부터 영상 촬영 중단된 것도 그렇고, 아니 지금도 첫 영상이니까 봐준다. 어쨌든 뭐 따냐면 가진 물건 중 하나 받기. 자, 지금 할 수 있죠? 자, 가진 물건 중에 하나 주세요. 무조건. 자, 빨리 해, 빨리 해. 이 차례라.
네?
야, 이제 세게 해야 한다. 아, 물도 흘렸어. 마지막에 여기로 떨어진 거거든. 여기까지는 안 갔거든?
내가
그러니까 이거.
왜
두근두근. 물구나무 서기. 아,
나 못해! 나 못해!
내가 대신해줄까? 알았어.
형아는 시간이야? 그러고 보니까.
아, 아니지. 네가 물구나무를, 야, 너 또 끌 것 같아. 이렇게. 아, 근데, 아, 나 요즘에 물구나무를 잘 안 서가지고. 아, 되려나 모르겠네. 머리 부딪힐 수도 있어. 야, 제 거울 앞에서 하자. 응? 간다.
응.
아, 잠시만. 아, 다시, 다시, 까트, 까트.
했어.
됐어?
응.
오케이. 아, 왜 내가 왜 다시 해? 아, 왜 내가 해야 돼? 야, 사실상 내가 한 거잖아.
응.
그러니까 너 한 번 더 해.
엄마 진짜 재밌게 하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끝까지 갔으니까, 임수연. 끝까지 갔으니까, 이거, 아니, 끝까지 갔으니까 이걸 해야지.
아이고.
아, 삐졌어? 짜자자잔.
아까 조금 먹.
브롤스타즈 하기? 자, 브롤스타즈 들어왔고요.
저는 빨리 들어가겠습니다.
네. 잠깐만. 내 얼굴.
저도 맛있어요.
어? 자, 가자.
가자.
빨리 집중. 아니, 수연이가 전설이 떠가지고. <gasps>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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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오, 과연 하이퍼 차지!
와우!
근데 너 엘프리모 11렙 아니잖아. 생각해보니까 엔딩 안 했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첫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 짤랑짤랑.
짤랑짤랑.
<laughs>